전하, 왜의 전쟁 준비에 대하여 다녀온 통신사들의 얘기는 다르나 만일에 대비하여 준비를 하여야 하옵니다.
국방을 강화하는 것은 좋으나 우리에게는 명나라가 있지 않소. 또한 지난번 여진족을 정벌했던 것처럼 일부 왜의 무리가 쳐들어온다 할지라도 능히 막을 수 있지 않겠소.
하오나 전하, 왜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사옵니다. 잘 훈련된 정병 10만을 준비하여야만 맞서 싸울 수 있을 것이옵니다. 부디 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전하, 왜군의 대부대가 지금 부산포에 침입하였다 하옵니다.
아니, 뭐라고? 왜군이 쳐들어왔단 말인가? 부산포를 지키는 우리 군졸들은 무엇을 하고 있단 말이요?
왜군의 군세가 워낙 강하고 그들이 지닌 조총이란 무기 또한 우수하여 부산포에 우리 군졸로만 막기에는 역부족이라 하옵니다.
그렇다면은 어서 조선의 전 군졸들을 보내서라도 왜군의 진격을 막도록 하시오.
그러나 전하, 군졸들을 내려보내기 전에 왜군은 한성에 도달할 것이옵니다. 우선 상주에 방어선을 만들고 적의 기세를 꺾어 사태를 수습할 시간을 벌어야 할 줄 아뢰오.
하오나 우리의 군세가 왜군에 비해 부족하옵니다. 지금 방어선을 만든다고 하더라도 싸워 이기기는 힘들 것이옵니다. 속히 명의 원군을 청하셔서 도움을 받아야 할 줄로 아옵니다.
권장군의 말이 옳으나 우선 적의 기세를 꺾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이요. 유성룡을 총사령관으로 임명할 것이니 서둘러 나가 왜군의 북상을 막도록 하시오.
어명을 받들어 시행하겠사옵니다.
적이 바로 앞에까지 당도했다 하옵니다.
우선 봉화대를 건설하여 지형을 파악하는 것이 급하오.
예, 당장 봉화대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합죠.
따르겠습니다.
겁납니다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서둘러라! 겁먹지 마라! 내가 간다. 서둘러라! 겁먹지 마라!
집결지가 설정된 1번 부대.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일하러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1번 부대.
내가 간다.
1번 부대.
여기 밥이나 되거라. 나와 대적하겠다는 거냐? 대적하겠다는 거냐? 여기 밥이나 되거라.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시장하십니다.
예, 갑니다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1번 부대 레벨이 올랐습니다.
예, 제가 필요합니까?
1번 부대
예,
상인이 떠났습니다.
왕의 밥이나 되거라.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말씀하세요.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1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일하러 갑니다. 갑니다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설정됐습니다.
예, 일하러 갑니다요.
1번 부대
모두 조심하라.
레벨이 올랐습니다.
어서 빨리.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1번 부대, 2번 부대. 레벨이 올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도착했습니다. 1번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2번 부대.
왜군의 후속 부대가 나타났습니다.
큰일이요. 이대로는 도저히 적의 공격을 막아낼 수 없겠소. 일단 퇴각하시오.
예, 전군 퇴각하라!